이 아침 하나님이 주신 말씀 사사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토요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살펴봅니다. 한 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분과 인사 나눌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고난의 악순환을 깨라. 악순환을 깨는 망치를 들어라. 이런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표현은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 이렇게 빛을 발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닥친 현실의 벽을 깨뜨리고 우리에게 혹시나 있는 고난의 악순환을 깨며 주님의 빛을 발할 수 있는, 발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난감한 일들이 생기죠. 그런 일을 만날 때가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범죄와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라는 이스라엘의 회개와 그래서 다시 하나님이 구원하는 이것이 반복되는 역사다, 우리가 흔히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주변 국가들에게 압제를 당하게 하시는 벌을 주시고요. 그들은 다시 하나님께로 주여 돌아와서 살려달라고 울부짖어서 그분의 자비를 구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건지셔 구원하셔 회복시켜 주셨죠. 그러나 그들은 또 그것을 망각해버립니다. 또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악을 행하죠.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다시 압제를 당하고 징계를 받고 그 징계 앞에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합니다. 우리가 살짝 그림에서 보았듯이 계속 반복되는 시대가 사사시대다라고 말합니다. 기드온은 이런 악순환 이 과정 중간에 사사로 등장한 사람이죠. 사사란 영어 성경에 보면 사사기가 The Book of Judges, Judges 재판관이라는 얘기예요. 사사가 재판관입니다. 그래서 캐톨릭에서는 이 사사기를 판관기, 재판에 하는 판관기라고 표현을 했어요. 대표적으로 드보라가 재판을 하는 사사로 우리가 이제 작년에 읽으셔서 알 수 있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우리에게 사사라는 이미지는 전쟁 지휘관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압제가 당하면 나를 따르라. 그래서 싸워 물리치는 전쟁 지휘관의 이미지가 사사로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재판관, 전쟁 지휘관의 이미지를 정리해보면 사사란 의사결정의 최종 책임자라 라고 말을 붙일 수 있을 것입니다. 민족이 곤경에 처했을 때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무엇을 결정하고 그 결정을 수행했던 사람, 수행해야만 했던 사람, 그 임무를 수행했던 사람들 중에 가장 앞장서서 나를 따르라 했던 사람이 바로 사사라는 얘기죠. 사사. 이런 시대 전쟁 지휘관의 사사의 모습을 우리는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 우리 한번 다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말하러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 그대로 죽을 지경이에요. 파종만 하면 미디안과 아말렉이 아유 어떻게 그렇게 맞춰서 딱 군대를 이끌고 와서 쳐들어와 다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남, 남는 게 없는 거죠. 그러니 궁핍해요.
이스라엘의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루 말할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와 있는 거 아닌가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모세를 통해 출애굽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금이에요. 정복 전쟁을 치르면서 입성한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 아니었던가요? 와, 어렵게 어렵게 미국에 들어와 삶을 살아가는, 풍성한 미국에 살아가는 것 아닌가요? 풍요의 땅 가나안, 약속의 땅의 풍요로움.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궁핍함으로 기가 막힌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풍요로운 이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와 비슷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은 풍성과 부요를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원하는 분 아니었던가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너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냐. 성경을 찾아보면, 여기 짧은 구절에 나와 있지만 성경을 찾아보면 수없이 많은 풍성한 약속으로 넘쳐납니다. 이토록 풍성한 약속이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약속의 말씀과는 무관하게 영적 빈곤 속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욕심으로 인한 원망과 불평이 우리의 감사의 자리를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가나안에서 극심한 궁핍을 겪었던 이스라엘 상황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적 빈곤을 호소하는 오늘날의 우리들의 모습은 결코 다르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원래 교회는요, 에클레시아, 모임이라는 의미지만 에클레시아는 죄인들의 모임이에요. 죄인들의 모임.
죄인들의 모임이에요, 교회가. 너 잘났다, 니 잘났냐 하는, 사실 죄인들이 모여서 부족한 이들이 함께 모여 채우시는 하나님을 통해 그 주시는 부어주시는 은혜를 감사함에 서로 서로 채워가는 것이 교회라는 거죠. 누가 잘났느니 할 것이 아니라 다 못난 사람들이, 죄인들이 모인 곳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누군가의, 누군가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는 일은 어떻게 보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 자체로 인해 낙망하고 고민하고 억울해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오히려 풍요로운 마음, 용서하는 것이 무엇인지, 용서받는 것이 무엇인지, 남을 이해해주고 이해받는 것이 무엇이고 서로 인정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며 그 풍요로운 마음을 품지 못한 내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왜 나는 이런 부분에서 아, 이토록 마음이 좁지? 나는 왜 아내를 더 이해하지 못하고 남편에게 손 내밀지 못하고 성도를 더 이해하지 못하고 심적으로 가난할 수밖에 없는가를 고민해야 하는 거죠. 그것이 나의 영적 빈곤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영적 빈곤의 원인과 결과는 뭐냐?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나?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스라엘 백성이 겪었던 궁핍한 이 극심한 궁핍과 고통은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결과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눈에 보이는 미디안이 미워서 어쩔 줄 몰랐어요. 어쩌면 미디안의 미자만 들어도 경기를 일으키고 이를 부득부득 갈았을지 모릅니다. 아유, 내가 그냥 일 년 동안 모았던 거, 내가 이 년 동안 모았던 거, 아, 저놈, 저놈 때문에 그냥 그러나 미디안만 탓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만 탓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미디안이 악한 백성이긴 하지만 따지고 보면 그들은 철없는 하나님 앞에, 철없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오히려 훈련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선택한 도구이기도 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미움을 넘어 그나저나 그가 나를 훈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구이구나 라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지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계속되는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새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새롭게 결단을 하며 일어날 수 있을까 묵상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어떤 목사님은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이에 궁핍한지라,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에 돌아서는 거죠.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에라는 부사가 굉장한 반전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무슨 말인가 했더니 그 사이로 전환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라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스라엘 모습을 묘사하는, 묘사하면서 시작이 되죠. 그런데 육 절에는 일 절과 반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두 이야기가 서, 서로 연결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는 것과 부르짖은 것이 어떻게 연결이, 연관이 되겠냐는 거예요. 심지어 누가복음의 이야기도 예를 들어보는데요. 탕자의 비유에서도 이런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들이 얼마나 많은가. 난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 말해 탕자의 인생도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뉘게 되는데 그 분기점에 여기 이에에서 시작이 된다, 나누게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영어로 보니까 and, furthermore, but, then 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탕자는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자 해도 그조차 얻어먹지 못하는 비참한 현실에 이에 더 나아가 그리고 나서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인생은 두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되죠. 탕자로 살다가 이해, 이해를 못 찾고 결국 비참한 삶으로 삶을 마감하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비유에 나오던 탕자처럼 이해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더 나아가 돌이켜 새로운 삶을 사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과연 이천이십사 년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모두 반전의 열쇠인 이해. 안 되겠다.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 안 되지. 이해. 이해를 발견하는 삶을, 그래서 돌이키는 삶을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고통이 축복의 통로가 되지 못하고 고통으로만 그치는 이유, 이유가 뭐냐? 실제로 현실 속에서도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 가운데 고된 시집살이를 하는 며느리가 있다고 가정해보세요. 아니, 내가 시집살이를 살았어요. 그 며느리는 시, 시댁 식구들의 부담으로 인생이 풍요로워지거나 그 영혼이 맑아질까요? 아니면 인생이 황폐해지고 그 영혼이 피폐해졌을까요? 현실적으로는 아마도 힘들겠죠. 피폐해졌겠죠. 이런 면에서 고통 자체는 결코 축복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고난과 고통은 피해야 하는 것이죠. 고통은 고통일 뿐이에요. 고통 자체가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고통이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칠 년 동안의 벽을 깨고 이해, 이해, 이해를 붙잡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고난이 변장하고 있는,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옥한흠 목사님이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의 통로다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의 삶의 칠 년 동안의 벽을 깨는 영적인 망치가 바로 이해라는 바로 그 전환점이라는 거죠. 이해라는 전환점을 잡아야, 잡을 때야 비로소 고통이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이 되고 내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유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역사가 이천이십사 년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강조하게 되고 예배의 목숨을 걸어라, 예배의 승리를 다해라, 승리해라 라는 말을 우리가 하고 있죠.
그 말은 가슴이 뜨거워지고 손을 들고 눈물을 흘리며 감정에 북받쳐 오르는 감동의 예배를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 감동이 있으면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는 감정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신다라는 깨달음으로 예배에 나아가야 하는 거죠. 물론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부족한 육신의 아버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거룩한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 안에서 깨달음으로 나는 왜 이 악순환을 떨치지 못하는가? 왜 나는 우리는 여전히 영적인 빈곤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가를 냉철한 머리로 생각하고 깨달아 이에 돌이켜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변하는 신앙이 아니라 이해라는 전환점을 바로 알고 영적인 망치를 들고 칠 년 동안의 두꺼운 벽을 깨부수는 신앙으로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칠 년 동안의 범주에 갇혀, 갇히는 일이나 영적 침체를 만날 때 어떻게 회복의 길을 갈 수 있을까요? 말씀하죠. 역대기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또박또박 읽어 마음에 새겨봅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이 말씀의 원어를 보게 되면 번역의 순서가 약간 다르게 회복을 위한 세 가지 단계를 표현합니다. 즉 회복을 위해 먼저 겸손하여 낮아지고, 겸손하여 낮아지고, 두 번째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세 번째로 악한 길에서 돌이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하여 낮아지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그 악한 길에서 이에 돌이켜야 한다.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하는 지금 우리 한번 다시 우리 자신을 되짚어 보길 바랍니다. 첫째로 겸손을 회복해야 합니다. 칠 년 동안의 장벽을 깨는 이해를 붙잡는 회복의 첫 번째 단계는 겸손입니다. 교회의 예전의 영광을 얘기하지만, 옛날에 이랬어요 얘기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며 겸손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이것은 본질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 말은 기도는 흥정이 아니라 하나님 나 이렇게 해주, 이렇게 할 테니까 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나 금식할 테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식의 기도도 때론 필요하지만 이런 흥정의 기도를 넘어서야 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기도보다 하나님의 얼굴을 기하는 기도가 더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구하는 기도가 먼저라는 거예요. 부모의 손에 들린 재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들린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모이기에 중요하다는 것을, 나의 부모이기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에 달린 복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존경하고 그분의 관계를 위해 얼굴을 구하는 기도, 바로 우리가 참 예배를 드리는 예배의 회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죠. 세 번째로 이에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삶에서 나타나는 결단의 단계입니다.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이 스스로 겸손하여 낮아지고 기도하고 내 얼굴을 찾아 그들이 걸어가는 악한 길에서 돌이켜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기도하는 데서 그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 낮아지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끝으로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예배 받을 때 은혜 받고 말씀 들을 때 아 감동하고 아 그렇지, 하나님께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사실 그때부터가 시작인 거죠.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합니다. 세상으로 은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나의 삶 속으로, 나의 가정으로 그 은혜를 가지고 가야 합니다. 삶 속에서 은혜로운 삶을 사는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겸손과 본질을 구하는 기도와 가던 길에서 돌아서는 결단을 통해 그 칠 년 동안이라는 우리에게 풀리지 않는 벽, 부흥을 막는 벽을 깨트리는 기쁜 소식이 우리뿐만 아니라 이 지역사회에 널리 퍼지는 영적 부흥의 시작을 알리는 이천이십사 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겸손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회복되도록 우리 심령 이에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필요만 채우는 기도에 넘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통해 나의 삶이 풍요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음을 믿고 고백하며 한 걸음 나아가는 예배의 은혜가 우리의 삶으로 연결되는 그런 삶이 되게 주님 도와 주옵소서. 그래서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 오늘도 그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며 나누며 이행하며 또한 선포하며 살아가는 내 이 땅의 삶이 하나님의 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이천이십사 년이 아름답게 변하도록 이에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전쟁 중에 있는 우리 이 땅의 평화를 위해, 그리고 또한 이 지구와 환경을 위해, 교회와 성도를 위해, 아픈 이들을 위해, 가족과 여러분 자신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구체적인 여러분의 기도 제목 함께 하나님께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오늘 불러주셔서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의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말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